마지막 시간이고, 일단은 저희가 몇 강까지 했었냐면 아까 뭐 일단 13강을 보겠습니다. 13강이죠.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시간에 제가 뭘 할 거냐면 제가 이렇게 붙여놨네요. method 개념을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이라고 적어놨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구구단 출력하는 문장을 일단 작성해 볼게요. 자, 한번 작성해 볼게요. 뭐 몇 단 출력할 거냐면 제가 일단 5단 출력할게요. 그러면은 int 단이라고 해놓고 5 그리고 for문을 세미콜론 2개 그리고 system.out.print 이 문장 이미 제가 예문으로 작성을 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또 작성할게요. 여기다가 뭐 단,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그리고 a. 자, 그래서 여기다가 int a가 1부터고 10보다 작고요. a 뿔뿔. 이제 이해하시는 거죠? 이렇게 해놓고 쌍따옴표에 equal 그리고 단 곱하기 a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9구단 5단 나온다는 건 이해되시죠? 그런데 제가 이거를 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3단 출력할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이게 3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이해하셨나요? 네. 또 나는 7단도 출력하고 싶거든요. 7이라고 할게요. 꽤 문장이 길어졌네요. 맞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5단 출력하고 3단 출력하고 7단 출력하는 문장이거든요. 문장이 너무 길어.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떻게 바꾸는지 잘 봅니다. 이 문장이 너무 긴데 지금 이런 문장보다는 이게 더 좋지 않습니까? 자, 이제 제가 한번 다 없애고요. 없애버리고 자, 오늘 배웠던 거 구구단, 구구단은 new 구구단. 콩글리시입니다. 이거는 구구단.print. 자, 여기다가 제가 뭘 할 거냐면 아까 5단 출력했죠? 3단 출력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7단을 출력한다 그랬잖아요. 지금 방금 문장 꽤 길었는데 얘는 지금 몇 줄? 뭐 4줄. 이렇게 바꾸니까 훨씬 더 가독성 좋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지금 뭐죠? 구구단이라는 클래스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잖아요. 오늘 학습한 내용입니다. 구구단이라는 클래스를 여러분이 직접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print라는 method를 여러분이 선언해야 돼요. 그리고 5, 3, 7이라는 거는 인수죠. 매개 변수도 선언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구구단 클래스 만들어 주십시오. 일단 이거 드릴게요. 무슨 말 했는지 아시나요? 구구단이라는 클래스를 선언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거 풀고 나서 제가 이제 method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자, 일단 등록은 해드렸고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되는 것은 구구단 클래스를 선언하라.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볼게요. 그리고 이제 method의 개념 설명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줄에 보시면은 구구단이라는 그 클래스의 주소 생성하는 문장이 보여요. 그죠? 그래서 일단 클래스 구구단, 클래스 구구단이라고 일단 선언을 하시고, 자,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확하게 method 호출 문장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method 선언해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method 선언 문장 이걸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호출인지 선언인지 구분 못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method 호출 문장이고 선언 문장 어떻게 선언하냐? void. 자, 일단 void라고 적으셔야 됩니다. void. 그리고 method 명이 프린트. 그래서 프린트라고 하셔야 되고 가로 블록. 자, 여기에다가 지금 정수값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개 변수 선언해 줘야 됩니다. int 단이라고 할게. 자, 이제 그럼 여기 안에 뭐 짜야 되냐? 뭐 짜야 되냐면은 이거 그대로 카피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것을 그대로 카피하면 되겠네요. 카피, 붙여넣기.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프린트라는 method에 구구단이 몇 단이 넘어올지 모르지만 그 구구단 출력하는 문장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5단을 입력하면은 5단이 나올 거고 3단 입력하면 3단이, 7단 입력하면 7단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거야 돌려가지고 하면 뭐 잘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method가 뭔지 얘기할게요. 자, 이제 method. 자, method란 뭐냐? 명령문의 일단 집합이에요. 명령문의 집합이 뭐죠? 그러니까 이제 그 문장이죠, 문장. 문장 뭐 출력하는 문장, 반복 문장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명령문의 집합이라고요. 그럼 일정한 동작을 수행하는 코드들. 일정한 동작을 수행하는 코드라고? 자, 여러분 여기 봐요. 밑에 보시면은 그 클래스 이름이 구구단이었죠. 그러면 어떤 동작을 하죠? 구구단을 출력한다라는 동작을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 미리 만들어 두고 필요할 때 호출하네. 이게 method예요. Method 일단 감이 오셨나요? 아, 뭐 여러 번 작성하는 것보다는, 자, 봐봐요. 5단 출력하고 3단 출력하고 여러 번 출력할 거야. 근데 소스만 길어. 그러면은 이 명령문을 미리 작성을 해놔. 그리고 필요할 때 불러다 써. 이게 바로 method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늘려서 얘기한 거고 간단하게 초보자가 이해하려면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그냥 명령문의 집합이야. 그래서 이걸 미리 만들어 놨고 명령문의 집합이니까 이거 동작을 말하는 거죠. 동작을 수행하는 코드들 필요할 때 써라 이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네. 자, 그래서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있죠. method에 대한 설명을 하려면 객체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고 객체에서 말하는 method는 사실 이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넘어가서 그러면 명령문 집합이구나. 자, 그러면 여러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제가 mymath라고 해봤어요. Math 수학이잖아. 그죠? 수학이라고 <laughs> 하니까 수학적인 파트를 접근하는 건 아니고 여기 max, maximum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보면 뭔 소리예요? 아, 최대값을 뭐 출력하다라는 그런 앤 같네. 그죠? 그래서 내가 정수값이 두 개 들어오는데 최대값을 출력하려 그래요. 그럼 이거 뭐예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삼항연산자죠. 이거 삼항연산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here라고 해놨죠. 응? 여기에다가 자바 main 해가지고 10과 마이너스 5를 입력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혹시 기억해요? ARGS 기억해요? ARGS 대괄호의 0방, ARGS 대괄호의 1방 기억납니까? 이거 문자열이죠? 이거 최대값을 출력해 줘야 돼. 10이 커요? 마이너스 5가 커요? 10이 크죠? 그죠? 사용자가 지금 뭘 넣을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실행할 때 내가 여기다 1 주고 여기에다가 5라고 입력할 거야. 그럼 최대값이 뭐야? 5죠? 그거 출력해야 돼, 지금. 예? 이 둘 중에서 누가 큰지를 출력해야 됩니다. 근데 ARGS 0하고 1이잖아요. 그죠? 이거 문자열이죠. 숫자 계산하려면 뭘로 바꿔야 돼요? 문자열 정수로 바꿀 때에 integer parseInt 사용했죠. 그거 기억을 못해. 그런데 복사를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여하튼 오늘 뭐 배웠어요? 메서드 호출 문장에 대해서 배웠죠. max라는 메서드 호출해줘야 돼요. 메서드 호출 문장 어떻게 작성하죠? 클래스 주소는 new class, 이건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주소점 method. 자, 여기에 전달되는 값을 뭐라 했어요 아까? 인수 두 개. 인수 두 개 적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 큰 틀은 짜줬습니다. 요렇게 했을 때에 이런 값 나와야 됩니다. 최대값 출력해 주세요. 드릴게요. 자, 메서드 호출하는 문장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다가 문제를 적으면 아래와 같이 실행될 수 있도록 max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하세요 라고 적어 놓을게요. 자, 여러분 이거 같이 볼게요. 이거 같이 한번 보실까요? 지난 수업 시간에 있죠. ARGS 대괄호 0이랑 1을 숫자로 바꿔주는 거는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걸 굳이 외울 필요까지는 없어요. integer, parseInt, 대괄호에 ARGS 대괄호 0 갖다 붙이면 됩니다. 이거 문장 기억납니까? 이 문장을 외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갖다 붙여야 돼요. 자, ARGS 대괄호 0을 그리고 1을 데리고 와요. 변수 이름 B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있죠? 이렇게 초보자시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맞춰야 된다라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제가 적다 보니 얘가 A가 됐고 B가 된 겁니다. 아시겠죠? 변수 이름. 네. 자, 그리고 접근해야 되는 거가 my math죠. 그래서 앞뒤로 붙이고, 자, 저 클래스에 접근할 거니까 주소 이름을 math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math.max라고 불러주면 되겠죠. max. 자, 여기다가 누굴 넣어야 돼요? A, B. 이해만 하시면 될 텐데요. 일단 이거 드릴 테니까 컴파일 실행해 보세요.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보시죠. 이 보통 있죠. 제가 문제를 내니까 이거 컴파일은 하는데 실행을 못해요. 어떤 학생은 실행을 또 못해요. 그런 학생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행까지 해봅니다. 이 예문은. 자, 그래서 여러분 실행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죠? 실행을 했는데 최대값이 뭐 3이 나왔고 실행할 때마다 값은 두 개 입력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네, 최대값은 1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실행까지 해보시고 다음 똑같은 문제 한번 드려볼게요. 똑같이 한번 드려볼게요. 똑같은 문제입니다. 이거. 이렇게 하도록 하십시다. 제가 여기다가 클래스 calculator라고 할까요? 계산기. 자, 여기다가 이제 void add int a, int b. 자, 이게 합을 구하는 애인데 system.out. 자, system.out.println으로 여기다가 이제 합이라고 할게요. 합, 합, 합. A 플러스 B 이렇게 했고요. A 플러스 B 이렇게 옆으로 좀 당길까요? 이렇게 할까요? 좀 줄여야 돼서 이렇게 해놓고 합차, 곱 이렇게 method를 두 개 만들죠. 뭐 subtract가 차거든요. 뺄셈. 그래서 빼기 이렇게 해가지고 차 이렇게 해놓을게요. 차. 자, 그러면 이걸 실행할 때, 자, 어떻게 실행할 거냐면 실행하는 거 잘 봐주시죠. 자바 메인 할 때, 자, 뭐 10과 5를 입력해가지고 합은 당연히 15라고 나왔을 거고 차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5라고 나왔겠죠. 이렇게 실행했을 때에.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실행할 때 1과 만약에 5라고 입력했다. 그러면 합은 얼마입니까? 당연히 6이라고 나올 거고 이게 마이너스 5가 아니고요. 자, 5. 얘는 마이너스 4 나왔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calculator에 add와 sub라는 method 호출하는 문장 작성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요것을 here라고 해 놓을게요. 아예 here. Here를 완성해 주셔야 돼요. 이 문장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완성하시죠. 일단 드리고, 일단 드렸습니다. 시간 좀 많이 드릴게요.
자, 일단 같이 한번 볼게요. 여러분, 여기다가 제가 문법을 적지 않았는데, 자, 클래스 주소는 new class. 이거는 이제 어딘가에 기록을 해두시고 갖다 써야 됩니다. 만약에 외우지 못하겠다면은 method 두 번 불러야 되죠. 클래스를 한 번 만드시고요. Method를 두 번 불러야 되니까 method method 했고요. 그리고 매개 변수가 두 개씩 있으니까 여기다가 값이라고 적어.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만들어 놓고 입히면 되죠. 그죠? 네, 이거 갖다 쓰십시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답을 적어 볼게요. 명령행 인수. 그러니까 실행할 때 1과 5를 넣었잖아요. 그죠? 이거를 숫자로 바꿔야 되니까 이거 필요하네. 방금 했던 거라서 이걸 copy and paste 합니다. 여기다가. 자, copy and paste 했고, 자, 이거를 클래스는 calculator고요. 그래서 calculator를 앞뒤로 앞뒤로 붙이고, 자, 이제 변수 이름은 C, 앞문자 한 개를 소문자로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calculator를 여기 데리고 와가지고 붙이고 붙이고, 그러니까 method 명은 add고 하나는 sub. 그리고 뭐 전달되는 값은 뭡니까? A, B, A, B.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자, 계속해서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할게요. 클래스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자동차. 근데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string string brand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int speed라고 되어 있어요. 방금 했던 거 드릴까요? 혹시 실행해 봐야 됩니까? 혹시 필요하다면 드릴게요. 시간 드릴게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를 올려드리고 잠시 시간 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거 볼게요. 계속해서. 클래스 자동차에 브랜드와 스피드라는 멤버 변수가 있어요. 멤버 변수. 자, 이거 멤버 변수거든요. 멤버 변수에다가 값을 줄 수 있는데 값을 굳이 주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떤 그 행위를 하는 method를 만들 거냐면, 어떤 동작을 할 거냐면, 얘가, 자, 여러분, 이거 이름을 보니까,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method 명을 보니까 뭐, 어떤 동작 할 것 같아요? 값을 설정하다라고 되어 있죠. 값을 설정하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 행위를 해요. 그럼 값을 설정해 볼게요. 이렇게 string a, int b 이렇게 해가지고, 자, 브랜드에다가 a를 스피드에다가는 b를 할당하는 문장이 있네요. 그러니까 브랜드나 스피드는 멤버 변수인데, 자, 이거 멤버 변수라고 하는데 이름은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 브랜드 스피드의 값이 없죠. 이거를 지금 제가 setValue라는 method가 호출됐을 때에 값을 세팅하려고 그래요.
뭐 이렇게 얘기해봤자 와닿진 않는 거고, 그럼 중요한 거는 내가 뭐 할 거냐면은 setValue method 호출하는 문장을 작성해라 라고 문제 낼 건데 여기다 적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클래스 주소는 이거 제가 언제까지나 작성해 줄 수 없습니다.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주소서 method라고 하겠죠. 값 몇 개 보내야 됩니까? 두 개. 값, 값. 이렇게 해놓을게요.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를 제가 드릴 테니까 한번 네, 호출해 주시죠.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같이 보시면은 setValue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setValue라는 게 method인데 이제 보이나요? method가 보입니까 일단? 네, 이게 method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일단 void라는 게 왔고 method 명이고 소괄호 왔고 블록이 왔네요. 그리고 이제 AB를 매개 변수라고 하죠. 그리고 브랜드나 스피드를 멤버 변수라고 합니다. 뭐 그런 이름은 사실 스트레스 받아. 사실 너무 많이 쏟아지니까. 그래서 일단 method에 집중할게요. 그러면은. 자, method를 호출하는 문장 작성해 보겠습니다. 제가 문법은 적어놨고요. 이제 언제까지나 문법을 적어 드릴 수는 없어. 이거 외워야 됩니다. 접근하려는 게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앞뒤로 car, car라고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수 이름 뭐라고 한다 그랬죠? 제가 소문자 보통 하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그래서 자동차라고 해놓고 method 명은 setValue. 그래서 setValue를 그대로 카피해서 붙이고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값으로 자, 앞부분에 람보르기니라고 하겠습니다. 람보르기니. 그리고 두 번째 1000 정수값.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이렇게 준다는 건 이해하셨는 거고, 자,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 더 늘었어요. 기억 꼭 해주십시오. 지금 있죠. 이 골뱅이 있죠. 골뱅이. car라는 거를 출력하면 골뱅이 나오는 건 알죠? 골뱅이 나와요. 아시겠죠? 이 골뱅이 가지고 점을 찍어요. 점 찍고 뒤에 이거 데리고 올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데리고 올 수 있어. 답이 람보르기니 나와요. 어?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이것 저것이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스피드 불러올 수 있어요. 점 찍고. 점 뒤에 오는 거가 괄호가 있다. 소괄호가 있으면 method 호출 문장입니다. 소괄호가 없다. 멤버 변수 호출 문장이다. 일단 접근 문장 1000 나옵니다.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거 이해했는지 테스트 할 거거든요. 바로 음? 점 찍고 뭐 할 수 있다고요? 점 뒤에 올 수 있는 것이 소괄호 붙어 있죠. 이건 method입니다. 근데 점 뒤에 소괄호 있다 없다? 없죠. 소괄호 없잖아요. 이거 없잖아. 없으면 이건 멤버 변수예요. 멤버 변수. 지금 이 문제 바로 내끼거든. 자, 여기다가 예문입니다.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내가 이렇게 설명했는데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빨리 낼게요. 여기다가 이름이 A다. A, A. 쉽게 할게요. 여기에 int num은 100이라고 돼 있고 void abc 가로 블락이라고 돼 있고 system.out.println으로 200을 출력할게. 200, 200. 초간단형이 좋죠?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자, 여러분 here입니다. 100과 200이 출력되면 된다. 일단 100하고 200 출력되게 해주세요. 일단 드릴게요. 드렸습니다. 100, 200 출력돼야 됩니다. 100, 200. 자, 일단 같이 가볼게요. 자, 100과 200을 출력하는 문장을 작성하세요라고 해놓고, 자, 여기다가 이제 이거 핵심은 이렇습니다. 점 찍어가지고, 자, 점 찍어볼게. A5는 new A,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클래스에 접근하는 주소를 만들었어요. 맞죠? 그 다음에 o.num, 이런 문장 있다, 없다? 이런 문장 존재하지 않아. 이거 아무 문장 아니에요. 봐봐요. 100 세미콜론이 무슨 문장인가요? 아니죠. 이건 문장이 아니야. 그래서 이걸 올바른 문장으로 만들려면 일단 출력해야 되니까 출력할게. Println. 그럼 100 출력되는 거 맞죠? 네. 자, 그 다음에 5.abc 가로 세미콜론. 이거 메서드 호출. 어떻게 구분합니까? 얘는 소괄호가 없죠? 얘는 소괄호가 있어요. 그래서 메서드 호출 문장 200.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리고 잊어버릴까봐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여기 봐요. 중요한 얘기라서 끊어지면 안 됩니다, 이거. 자, 내가 여기다가 int, 자, 여기다가 a 할게. 얘가 a입니다. 얘가 b고요. b, b. 그 다음에 얘를 없애고요. Int c는 300. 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 지금, 아, 여기 적을게. A가 멤버 변수야. A가 멤버 변수, B는 매개 변수, B 매개 변수. 자, C는 로컬 변수, 로컬 변수. 이거 왜 적어 놓냐면은, 여러분, 이게 안 돼요. 이거가 오류나. 만약에 내가 이거를 A, B, C에 접근했다. 그러면 오로지, 오로지 멤버 변수만 되지 나머지는 컴파일 에러 나요. 문법적인 하자. B하고 C는 안 돼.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멤버 변수만 점으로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별도로 외우셔야 됩니다. 멤버 변수만 데리고 올 수 있어요. 이것만 데리고 올 수 있어. B나 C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예? 점으로 찍어갖고 데리고 올 수 있는 건 멤버 변수밖에 안 돼요. 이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적을게. 클래스 주소라고 적을까요? 아니면 클래스 골뱅이라고 적을까? 뭘 원해? 뭐가 더 이해 잘 돼요? 골뱅이가 이해 잘 돼요? 주소가 이해 잘 돼요? 주소. 주소가 이해 잘 된다면은 클래스 주소 점 뭐 멤버 변수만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넘어갈게요. 넘어가십시다. 안 되겠다, 일단. 자, 일단 넘어가서 자료형과 값, 6분밖에 안 남았네. 자료형과 값 내가 적을게. 자, 오른쪽에 있는 값을 올바르게 한번 적어볼게요. 100. 그 다음에 이거 중괄호를 열고 닫고 200, 300. 근데 학생들이 여기까지 잘해. 쌍따옴표 ABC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죠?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텐데요. 그런데 이거에 막혀. 이거 어떤 값을 적을 수 있어요? 방금 전까지 했다, 얘가. 그렇죠. New car. 이게 값이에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걸 왜 보여주냐면 뜬금없이 이것 때문에. 여러분 지금 클래스 A 보입니까? method 몇 개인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지. 그래서 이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해. 그래서 제가 이거 <laughs> 네 개 다 비워놨어. 자, V를 출력하면 100. 100 나온다고 볼게요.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올까요? 여러분 생각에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온다? 골뱅이 같은 거. 배열 주소. 이거 찍으면 뭐 나올까? ABC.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온다? 역시 골뱅이. 초보자가 이걸 안다는 건 거의 천재급인데. 자, 아무튼 자동차의 골뱅이 주소 나옵니다. 여하튼 method 호출 문장 작성해 주세요. 이거 끝나고 이제 수업 마쳐야 됩니다. 일단 빨리 해주십시오. 만약에 이 문장을 작성했다. 천재, 천재. 제가 지금까지 수업을 해봤지만, 오늘 method 수업을 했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컴파일 오류 안 나게 했어. 와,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IQ가 멘사 가야 된다, 일단은. 정말로. 자, 여러분, 이제 이게 마지막 예문인데, 이 예문을 뭐 다 짜주셨다면 정말 대단하신 거지만, 일단 답은 적겠습니다. 접근해야 되는 클래스가 A라는 사실은 아시는 거고, 혹시 car라고 하셨어요? car 하시면 안 됩니다. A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주소를 내가 5라고 했다고 볼게. 이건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다. 변수 이름이니까 5라고 다 바꿀게요. 그리고 method 명이 3개밖에 없네. 4번 해야 됩니다. A, B, C, A, B, C, 그 다음에 D. 자, 5.D 가로 세미콜론. 자, 여기다 값을 적을 때에 첫 번째 값은 100이라고 할게요. 두 번째 거가 new int, new int 대괄호에 중괄호를 닫고 200, 300. 이거 배열 선언 구조 몇 번째 거? 세 번째 선언 구조. 세 번째 선언 구조. 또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방을 두 개 만들어. 이렇게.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ABC. 자, 마지막 걸 못했나요? New car. 사실 이게 하이라이트. 난 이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